아이고, 아깝다. 아우, 농구 지나가다가 진짜면 농구 경기장 대, 대봉기 아래 농구 경기장 학생들의 경기 오랜만에 본. 아, 슛 골이. 농구 경기 오래, 야, 나이스. 나이스. 오. 아, 농구 경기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와, 재밌네. 오랜만에 보니 재밌네. 학생들이 하는 농구 경기를 중계하고 있습니다. 슛! 야, 아깝다. <laughs> 아깝다. 슛! 어, 어휴, 아까워요. 아, 아깝다. 아, 아깝다. 고등학생들이라요?
네.
어, 농구 경기 오랜만에 보니 재밌는데요. 오. 슛! 이야, 박수! 짝짝짝. 슛! 골! 이야, 나이스! 야, 재밌네요. 농구 경기를 오랜만에 보네. 어우, 고등학생. 이야, 이야, 골인! <laughs> 점수 잘 들어간다, 이씨. 이 선수들이 뭐였대? 슛! 골이! 야. 슛! 골인! 아니, 선수라요? 오, 아마추어는 잘한대. 한 게임만 더, 한두 개 더 골 넣는 거 보고 가자. <laughs> 조금, 조금 부족했다. 팀 협동이 생명입니다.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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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
아, 좀 멀다. 슈, 골이 짝짝짝. 골 한 개 넣는 거 보고 가지. 한 개만 더 보고 가지. 슈, 골이. 그냥 흰, 위에 상의 흰 옷 입은 학생이 잘하네. 저 학생이 잘하네. 이야, 나이스! 나이스! <laughs> 아이고. 아이. 슈! 아이고, 아깝다. 아유, 아깝다. 예. 농구 잘한다. 아, 아깝다. 아우, 아깝다. 슈, 골이. 잘했습니다.